어차피 가까운데 연결하면 되겠지. 제가 이걸 진짜 하도 한지 오래돼가지고 세세게 기억 안 나요. 옛날에 이거 그 퀘스트 깬 거도 그 저기 걸요 테스트 할때 빨리 진행한다고. 근데 언제 했는지도 기억 안 난다. 방송하기 전에 한거 아니야? 설마 기억이도 없는데 진짜. 내가 보기엔 근데 여기 없어서 참 여기 없는 것 같아 하, 슬퍼 차라리 여기 석재를 좀살수 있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좀 안타깝네요 그거는 뭔가 석재 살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니 지금 퀘스트 설마 석재가 안 필요해서 나한테 석재를 안 주나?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럼 제 뻘짓 하지 말고 그냥 다시 돌아오라 할까요? <laughs> 그래 돌아가라. 심심한데 저기 나가봐. 왠지 내가 보기 여기 없어. 제가 알기로 이 길만 연결하면 돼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laughs> 우우 연장 장없어 큰일났다 야 오는길에 연장 사와라 올때 연장 올때 연장 k a 아이 여기 아저씨한테도 사올걸 목재는 필요없는데 목재는 우리도 우리 많아요 연장주세요, 연장 주세요, 연장. 여기는... 어, 여기도 맞네 뭐라는 거야? 분명 말이 그... 나르트와. 이런 프랑스 출신인 것 같은데? 어, 끝났나 보다. I have done it. 실러리우스 oh, 수사 밑으 그 무기에 축복을 내려주길 어, 부탁합니다. 가이포카스는 뭐 하는 놈인데? 너도 저기 아니었어? 너 그냥 왕권 대행이구나. 그래서 비서 같은 느낌인가? 난가이포커스가또 저기서 나온 줄 알았지. <laughs> May the Lord anoint these weapons, that they might bear down on the enemy for the glory of the true faith, and, uh... I am giving you the opportunity to demonstrate your loyalty. 기사라는 호칭을 하사한대. 오. 오, 나 하나 빼고 다 했다고? 십자군 조난자? 아, 이거 다맵 서칭하면 나오는 건가 봐요. 아. 오케이. 다음 캠페인. 자, 이제 3장이죠. 2장 끝났고, 3장입니다. Cardinal Lucius. The mere mention of his name made men shiver and fall silent. Rumor had it he pursued his interests with merciless rigor. Is this why the end of the Crusade? Or had Lucius acquired his powers by more sinister means? While the whole world was wondering what the Cardinal was planning. He was already thinking of building a harbor from which the massive army would soon set sail for the Orient to seize the promised land. I bestow on you the honor of building a harbor of peace 생겼는데 저 The 아 but 잠깐 sail 천주교인이지 there, and with God's blessing, will vanquish the faithful sin. 그래. but my lord, you only have me to thank that the preparations have run so smoothly. You know? allow me, your loyal servant, to take care of everything for now. 음악이 웅장하면서 그딱 오르간 소리지 엄청나는데 와, 불안한 음악이야. 설마 우리 기지 앞에서 놀 거야? 아 가이프카스는 살짝 그 딱딱까린 느낌이네. 이제 뭐하도 안 되네 그냥. 앞잡이 앞잡이. 저런 애를 그냥 확 그냥. 으흐. 약속의 땅으로 출발. What are you standing around here for? w 남쪽에 사크라 항구에 부두 창고를 세울 건지 쪽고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요. 오! 오, 여기 돌 생겼다. 그러면 가서 그, 저기 찍고 아 그래 내가 만들어놓은거 다 이제 없앴을거 아니야 흐이. 잠깐 돌리 한군데 또아 여기있네 한방에 다 들어오긴 하네요 아 잠깐만 당나귀를 보냈다고? 여보, 한참 뒤에 오 겠구만. 이거, 내 배보다 느리게 오 겠어. 이거, 밧줄을 만들지 마, 아, 밧줄, 잠깐만, 항구를 만들려면, 이제 일단 밧줄을 스탑하자. 일단 우리 돌이 필요해요. 과연 누가 먼저 올까? The first. Yeah. Marvelous. Do you think you could sell me the surplus from the stone production for my cathedral? Uh, only once the harbor is completed, of course. 석재를 일단 만들었는데 아, 철 철광산까지 만들고 뺄게요 자원 다 같이 빼야겠다 Here Thank you 아버니까 살 필요가 없었네 야 미리 영역을 넓혀 놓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영역을 미리 나갈펴 놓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석재가 들어오는 순간, 철광산도 하나 만들어 놓고 그냥 넣왕연 잠깐만요 1번 왔다 the... 괜히 눌렀다 the c o n i s a good deal is all l o v e l y 매몰차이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우리 빨리 그거 해야겠다 아 한국 관리손가아 소형주 선수 소형주 선수를 지어야겠어요 빨리 그 해야 되겠어 배를 하나 더 빨리 그 제작 그 제작을 해서 해야겠어요 뭐 여기 나무가 없어 나무 정도 하나 정도는 뭐저 그냥 저대로 냅둘까요 돌이나 좀 돌이나 가지러 가야겠다. 그러면 지금 해야 되는 게 3배 옷. 그리고 해야 되는 게 여기 부두 창고 짓기 해야 될거 많구나. 그럼 그동안 여기 많이 아 어, 그렇구나. 그러면 일단 여기 도시부터 조금... 일단 시민들이 부족할 게 없는지, 20 석재, 20... 어. 일단 이 안에 넣어 놓을 수 있는 대로 다 넣어 놔야 되나? 쟤가져가기만 해봐 네가 쟤네가, <laughs> 아 그냥 나한테 다 등골을 뽑아라. 뽑아. 너무하다. 야, 여기다가 이렇게 할게요. 석재도 못 짓는 거. 아예 네 개를 진짜. 아 노래가 너무 좋아서 진짜. 노래 좋아 참는다. 이제 여기는 진짜 자원 다 옮겨도 되, 나오는 대로 옮겨도 되겠다, 그죠? 오히려 여기는 지금 이렇게 여기는 좀 냅둬야겠다, 그러면 아니야, 조선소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그러면 일단 여기다가 그거부터 항구부터 짓고 케이스차 하나 차근차근씩 해나갈게요 아, 배가 없어서 아. 그리고 조경을 해치는 이 도로는 없앤다. 이거 그냥 길 이거 하면 제가 알기로는 길 빠른걸로 알고 있거든요. 미래를 위한 투자라 생각한다. <laughs> 어차피 시간 <시한, 웃음> 어차피 시간 걸릴 것 같아서요.

시간이 정말 많이 필요하겠군요. 좋습니다. 그러면, 저의 첫 번째 과제는 제가 보기엔 지금 조선소를 짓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 여기 가서 상주하고 있어라. 잠깐만, 얘한테 40톤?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g a 지말이 게임이다 o t t 만 야, 아, 아니다. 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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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쓰자 차라리 쓸게요 그게 더 z z l e s 게임 z l e Sizzle, Sizzle. Sizzle, Sizzle, s 뭐가 이상하더라 했어. 어, 찝찝하더라고요. 아.. 뭔가 분명 안 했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게 저거였어. 내가 분명 뭔가안한거 같더라고요. 와, 저거 일 줄이야. 아니, 연장이랑 이런 걸 맘대로 쓰니까 맡기는 해야 돼. 이거 그 저기 뭐라 그러죠 너 저기 가봐 효율, 효율성이 떨어지잖아 안 떨어지네 미안해 쉣 괜히 없앴다 일을 잘하고 있는 거 잘못 쳤어 미안해 뭐야 언제 왔어 다 가져와 아아아아니야 너아니야 잠시만요 아 코가 너무 간지러웠어요 재채기를 내가 방송에 대고 하면 좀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뭐 금방 들어서 또. 그래. 배 지을 때까지 천천히 다 만들어 봐. 하긴 돈이 많아서 아, 맞다. 40톤의 배를 좋아했지. 쟤는 또살게 없어. 너한테 다시 말안 건다, 시 가서 줘야죠. 오자마자 이것도 만들어야겠다. 나도 얼마 석재 몇 톤이죠? 10톤. 아, 근데 석재가 더 들어오긴 해야 돼. 진짜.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퀘스트 잠깐 확인 좀 할게요 교역사 만들어라 진수식은 소형수연주 아. 오케이 이거 주고 아 맞다 그리고 소형 조선소 저희 저 저희 저희 이름 뭐야 다르토아이 너희 어, 아우 다행히 이거 4개라이라서 네 다행이지 자 아, 석재가 필요한가요? 필요하진 않은데. 하... 자동무역 걸어놔야겠다, 그리고 여기다가 오, 드디어 만들어진다. 몇초 걸리죠? 진작 주지. 아. 이거 아이템으로 쓸수 있는 건데. 이런. 뭐냐? 어차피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 잠시만요. 그리고 제가. If you d 아, 잠시만요. 그 관리소 14? 아, 그래. 그냥 차라리 빨리 하자. 이렇게 하면